이거 이거 빨리 빨리 엠케이 있어 엠케이. 이랑 이거 싹 다 넣어버리고. 아, 오케이 끝났어요.
하, 개새끼 진짜. 존나 나쁜 새끼야 진짜로.
재밌나? 씨발 거 나도 한번 쓸까 그냥 진짜.
어, 예, 우리 핵 있어서 안 진다.
밴당하면은 그 뭐야 프로젝트 D 나올 때까지 주는 거.
핵? 아, 이거 한 마리 더 있잖아 근데. 에바야?
응, 한 마리 더 있어. 까빠 입었으니까 튼튼해졌지 않을까요?
아니야, 뚫릴 거야.
그렇지.
핵? 아, 에? 이? <laughs>
<laughs> 존나 웃겨 진짜.
이 아저씨들 멘탈 났다.
아, 존나 웃기네 진짜로.
오야.
너무, 너무 밉다 정말. <laughs> 존나 달려 이제. <laughs>
<laughs> 뭐가지? 지뢰 지뢰 지뢰.
어이 지뢰.
와! 어? 어?
대가리 안 돌아오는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<laughs>
<laughs> 아, 살았다, 이 씨발놈아.
아 씨발 존나 웃기네 진짜.
여긴 안보이지. 안 보이가, 어!
<laughs> 안 보이지.
아, 씨발, 그 와중에 단발인 거 알았어요?
진짜. 존나 웃기네 진짜.
아, 씨발!
안 보이지? <laughs>
<laughs> 안 보이지. <laughs>
어, 이거 다른 놈이다.
아, 이 새끼가 친구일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는.
닉네임 똑같아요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다른 놈이야.
다른 놈이에요. 그러니까 친구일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는. 야, 내가 봐줄게, 뛰어, 이래가지고.
아, 진짜 존나 웃기네. 이렇게 웃겨도 돼?
아니, 아까 전에 샷 들어올 때 붙었다고 내가 얘기해 줬는데 <laughs> 안 보이지?
아,
<laughs> 안 보이지?
아, 이 탄이 하나 마리 꽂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아, 이 개새끼, 끝까지 보고 있네, 이러면서. 아이, 씨발, 너무 재밌었어.
어? 이거 이베이전 완장 사만 원밖에 안 해.
파네? 그걸로 바꿀까, 우리 다?
근데 이거 잘 안 보이는 것 같던데. <laughs>
아, 씨부레, 족같네. 아, 족같아, 진짜.
<laughs>
나 씨발 생각해보니까 씨발 티오천도 내 거야. 이 개 같은 거 씨발.
<laughs> 아, 그거 미안합니다.
아 씨발.
어, 생각보다 이쁜데?
한 잔, 한 잔 더 있긴 한데 쓰실?
저희 탈출하고 킬베렘 하러 가실.
아 이거 탈출할까 태결 할까가? 갑시다. 아 씨발 나는 오늘 뭘 한 거야 씨발. 다 죽었어 씨발.
어, 나도 한 판 빼고 탈출을 못 해본 것 같아.
이게 게임이냐?
등대 포기합시다. 응?
나 사백이십만 원, 백칠십만 원,
근데 이거 포기하자.
이백오십을 태운 거야? 이틀 동안?
아니, 등, 등대 포기해. <laughs> 응? 형들.
아 근데 다 왔잖아. 이제 다 왔잖아. 어디에 있는지 상대가 유색이 어디에, 로그 어디 있는지 다 왔잖아 우리. 아 근데 이건 사실 핵이야.
<laughs>
<laughs> 아니야 핵 아니야?
아, 이게, 이게 맞는데 잠깐 상황이 존나 웃겨가지고 진짜.
핵이잖아 이 정도면. 어.
여기 안 보이지. <laughs>
<laughs> 아,
아, 그거 혹시 영상 안 따지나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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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할 것 같은데?
음, 아.